이거 보고 프리랜서 하기 싫어지면 어떡하지? 평소에 저희한테 어떤 거 보고 어떤 식으로 인풋 하는지. 요새는 핀터보다 여기를 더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촬영.
촬영하고 편집할 거예요. 저희가 템플릿을 준비 중이거든요.
기획안은 이렇게 피그마로.
지금 열 시 오십일 분인데 일곱 시에 일이 하나 더 들어와서 일을 해야 됩니다. 오늘 갑자기 아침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이고 프리랜서 업무 루틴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제 나가기 전에 힘드니까 직캠을 좀 볼 거거든요. 근데 진짜 큰일 났어. 이제 들어갈 수가 없어, 어플에. 유튜브도 아까 보셨듯이 막 이것저것 다 보잖아요.
밥 먹으면서 강의 듣고 있었는데.
또 수정을 해야 돼가지고 앞에 디아이 미팅이 있어가지고 갔다가 집에 왔고 연기예요 지금. 평소에 저희한테 어떤 거 보고 어떤 식으로 인풋 하는지 이런 거 많이 물어봐 주셔가지고 찍어보려고 합니다. 막 갓생 브이로그 보면 막 아침에 엄청 일찍 일어나서 막 커피 먹고 막 여유롭게 책 보고 하던데 그런 거 못했고요. 진짜 개빨리 준비하고 뛰어나갔다가 들어왔고요. 아무튼 일단 메일 답장을 해야 돼서 메일 답장을 하고 운동을 갔다 올 겁니다. 운동 못 갈 것 같아. 수정을 해야 돼서 운동 못 갈 것 같고요. 나가기 전에 수정사항 온 거 체크하고 수정을 먼저 해주겠습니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수정을 다 했고요. 이제 미팅 가기 전에 제가 주로 어떤 거 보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습관적으로 거의 맨날 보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인스타를 먼저 보거든요. 인스타에서 매거진 계정들, 매거진 계정들 한번 싹 훑어주는데 저는 아이즈랑 데페뉴를 메인으로 봅니다. 그리고 제가 외국 계정으로 학습을 시켜놓은 인스타 계정이 있거든요. 그래서 알고리즘이 다 이렇게 외국인 릴스가 떠요. 음, 이런 식으로 완전 외국 릴스거든요. 보면서 괜찮은 거 있으면 이제 디엠방에 보내둡니다. 여기가 좀 습관이 돼 있고 대중교통 왔다 갔다 할 때도 이렇게 쓱쓱 내리면서 봐요. 제가 잘 보는 사이트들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핀터레스트는 너무 유명하니까 핀터레스트 말고 비핸스를 제일 먼저 보고요. 브랜딩이나 모션 그래픽 위주로 자주 보고 있고요. It's Nice That이라는 사이트고 뭔가 좀 키치하고 힙한 그런 작업들이 많이 있거든요. 완전 귀엽죠? 귀엽다 이거.
그다음에 이 사이트, 이 세이브도 핀터레스트랑 좀 비슷하게 이렇게 저장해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저장 버튼 눌러서 내가 좀 관심 있는 것들 위주로 알고리즘 만들어서 볼 수 있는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트도 보고요. 이 사이트도 많이 보고요. 요새는 핀터보다 여기를 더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 다양한 작업들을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유튜브는 인급동에 있는 거 먼저 보고 제가 보고 싶은 거 보거든요. 요즘에 유병재, 유병재님 채널 영상 열심히 보고 있고 편집 괜찮은 거나 컨텐츠 괜찮은 거 있으면 이제 톡방에다가 공유를 합니다. 이제 일 나가기 전에 힘드니까 직캠을 좀 볼 거거든요. 저는 이렇게 작업 화면을 띄워주고 작업을 하면서 봅니다. 밥이 와서 밥을 먹으면서 강의를 들을 겁니다. 진짜 쉬지 않고 보죠. 제가 가만히 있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진짜 쉬지 않고 뭘 합니다. 트럼프 관세 이슈로 주식이 쉽지 않다. 그래서 뭘 들을 거냐면 평소에도 이주부님 유튜브를 보거든요. 근데 이분 강의가 클래스 원오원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듣고 있습니다. 강의를 들으면서 밥을 먹을 거고 챕터 사요 벌써. 제가 원래 이 클래스 원오원을 구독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뭔가 더 소개하기가 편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강의를 듣고 있고요. 뭐 들을지 담아놓고 여기서 이제 강의를 골라서 들으면 됩니다. 아, 저희가 생각보다 직접 촬영을 해야 되는 날도 많아가지고 인물 사진이랑 인물 관련해서 좀 카메라를 제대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결제 한번 하면 여러 강의를 다 들을 수 있으니까 대학교 일, 이 학년 때는 사실 막 관심사나 내 관심 분야나 뭔가 내가 앞으로 뭘 할지 이런 게 사실 명확하지 않잖아요. 물론 삼, 사 학년 때도 명확하진 않지만 그냥 그때그때 가볍게 그냥 들어보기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관심사가 명확하지 않은데 좀 어떤 거에 관심 있는지 아니면 내가 어떤 걸 좀 잘할지 그런 거 알고 싶다 할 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클래스 원오원을 제가 학교 다닐 때는 클래스 원오원이 구독자가 아니었어가지고 그런 혜택을 누리지 못했지만 세상이 너무 좋아졌어. 그래서 주식 아주 쉽지 않잖아요, 요즘에. 근데 진짜 큰일 났어. 이제 들어갈 수가 없어, 어플에.
제가 진짜 책도 막 여러 권 돌려 읽는 거 좋아하고 유튜브도 아까 보셨듯이 막 이것저것 다 보잖아요. 진짜 다 보거든요. 그래서 강의도 여러 개 듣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게 구독하면 여러 강의를 들을 수 있으니까 막 그냥 그때그때 요거 좀 듣고 싶은데 하면 가볍게 듣기 좋아가지고 그냥 관심 있는 거 생기거나 아니면 필요한 거 생기면 그때그때 좀 찾아서 듣고 있습니다. 뭔가 다른 강의 들을 때는 보통 한 강의만 구매하고 이제 그것만 들을 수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결제하면 여러 강의를 한 번에 들을 수 있다. 강의를 빨리 듣겠습니다.
여섯 개에 천사백 원, 그리고 체리는 세 묶음에 천이백 원이었습니다. 이 세 종류 과일을 다 산다면 사천육백 원이. 자, 이티에프의 개념이 이해되시죠? 이티에프가 상장 지수 펀드라고 했는데요. 그러면 이티에프와 펀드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기겠죠.
밥 먹으면서 강의 듣고 있었는데 또 수정을 해야 돼가지고 수정을 빨리 해보겠습니다. 이거 보고 프리랜서 하기 싫어지면 어떡하지? 옷을 갈아입고 갖고 나가야 돼서. 아무튼 요 정도가 이제 제가 평소에 자주 보고 뭔가 인풋이 필요할 때 찾는 것들이고요. 아까 보여드린 그 클래스 백일 할인 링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할인 링크 걸어둘 테니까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링크 활용해서 이제 할인된 가격으로 구독하시기 바라고요. 옷은 layered top이랑 안에 이너 나시 입고 트리밍버드 자켓을 입었고요. 바지는, 바지는 이렇게 입었어요. 이제 미팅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보세요? 여기는 명동에 있는 가모. 오늘 핑크색 옷을 입었어. 얘 그 후디. 어, 이렇게 쓰면 진짜 머리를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나와. 뿔이 나오는 후디를 입었고요.
사무실 왔어요. <laughs> 이거 맞아? 오늘 무슨 요일인지도 모르겠다.
응. 촬영, 촬영을.
촬영하고 편집할 거예요. 아침 브런치 작업 전.
어제 교통비 나갔거든? 얼마나 나갔게?
얼마?
만 원.
진짜로?
어. 하도 안 쳐 나가가지고.
와,
응? 와, 나 밥 먹으면서 일 못함.
나 지금 못하고 있음.
그러니까.
오, 요즘 완전 이템.
원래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야 되는데 제가 못했어요.
누구랑 누구랑이야?
케이티랑 우리 미쳤다. 아니, 아까부터 분위기가 이상하더니.
외국인 둘이서?
어.
저희가 템플릿을 준비 중이거든요. 이 템플릿 디자인하고 가족여행으로 푸꾸옥 갔다 온 거 열심히 편집 중이에요. 뭔가 빨리 빨리 쳐내고 싶어가지고 편집 반 정도 남았음. 갈 길이 멀다. 옆에는 야구 틀어놨는데 이거 저희 경기 아닌데 저희 경기는 아직 시작을 안 해서요. 진짜 전 지독한 야사모기 때문에 한화가 약간 역전 분위기 타가지고 저는 오늘 한화를 열심히 응원하고 있어요. 아이고, 이제 구 회만 남았네. 일하다가 친구 생일 파티 가는데 비가 개 많이 옴. 아니 뭐야, 아니 날씨 왜 이렇게 춥고 비 왜 이렇게 많이 와?
너무 많이요.
그치? 아니 원래 이랬어? 친구 생파에 가고 있습니다. 아, 날씨 개 오버해.
야, 여기 말이 생각보다. 이거 이거 나.
어.
예, 근데 이지우가 찾는다고 얘기 안 해.
어때? 이거 내가 골랐어.
귀여워요. 아주 카와이예요.
감사합니다. 그니까
저도 그래요?
그냥 우리가 나약한 거임.
능력자시다, 능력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운동을 갔다가 와서 씻고 샐러드를 먹었고요. 오늘 또 세 시부터 촬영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나가기 전에 기획안을 쓰고 나가볼 겁니다. 저희 기획안은 이렇게 피그마로 작업하고 제 앱이라서 내용은 못 보여드리지만 이런 공동작업 같이 해야 되는 경우에는 피그마를 무조건 쓰고요. 공동작업 할 일 있으면 쓰는 거 완전 완전 추천합니다. 저는 회의를 갔다가 집에 왔고요. 시간 관리 어떻게 하는지 많이 물어보시는데 뭐뭐를 쓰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one day planner거든요. 이렇게 날짜가 적혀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해야 될 거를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적고, 그래서 이것만 가져다닙니다. 그리고 요거 이 플래너에 달별로 해야 될 거 일정은 이 플래너에 적고요. 세 개를 쓰거든요. 이제 마감 일정이랑 막 촬영, 뭐 수정 일정 이런 거 관리하기 힘들어가지고 세 개를 씁니다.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 그래서 위클리 쓸 수 있고 프로젝트별로 마감 날짜를 관리할 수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여기 적고 뭐 언제 했는지 이런 거 체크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완전 업무용으로.
씁니다. 그리고 이 전체적인 이제 일정 관리는 다 노션에서 하고, 이제 노션 어떻게 쓰는지 막 이런 거. 노션은 저도 막 따로 배우거나 한 건 아니고 이것도 강의를 들었거든요. 클래스 백일에 노션 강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때그때 필요한 거 찾아서 듣고 있고, 막 동기화 블록 이런 거나 완전 간단한 기능들밖에 몰라가지고 효율적으로 쓰려면 좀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강의를 그때그때 듣습니다. 이 노션 강의가 있는데 프로젝트 관리 시스템, 뭐 루틴 만들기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어서 저는 가계부나 투자 이런 거 다 노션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요새 에이아이가 엄청 핫하잖아요. 저 졸업전시도 에이아이 써가지고 쓰리디랑 미드저니로 브랜딩했거든요. 여기 강의 중에 에이아이 최신 뉴스 해가지고 월별로 에이아이 관련한 뉴스들 정리해서 알려주는 그런 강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들을 겁니다. 강의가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삼월 업데이트 소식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들을 거고요. 아무튼 강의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숏폼 외주 편집. 두 시에 야구가 해가지고 그 전에 끝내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간신히 끝낼 것 같아요. 이제 밥 먹고 운동하면서 야구를 봐야겠음. 약간 오랜만에 예쁜, 예쁜 옷? 오랜만에 좀 꾸미고 나가는데 오늘 갑자기 아침에 저녁 약속이 잡혀서 친구 회사 쪽 가서 커피챗을 하고 집 가는 길에 석촌호수에서 살짝 벚꽃을 구경할 생각입니다.
그래. 정훈이 형은 잘 살아?
친구를 만나서 친구 나와바리에 와서 이걸 받았어요.
아, 오늘 팀원들끼리 방탈출 가기로 했는데 나는 어, 아, 아, 저 아니 여유까지는 아니고 아니 지들끼리 바빠.
아, 야, 아주, 아주 시간 많네. 여유롭네.
나도 바쁘고 지들끼리 바쁜데 전쟁 중에서 즐기자 그런 느낌을 주고.
아, 아, 친구끼리 잘 친한가 보네.
아, 진짜 친한 게 뭐냐면 그러니까 그 그럴 수밖에 없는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 팀에 한 세네 가지 채널이 있는데.
아, 나도 여기서 맨날 친구들이랑 떠들고 그랬는데 오늘은 혼자라서 그냥 걷다 가야겠어요. 화장하고 돌아다니는 거 자체가 너무 오랜만인 맨날 <laughs> 촬영 아니면은 야구 이래가지고 야구장 갈 때는 막 예쁘게 안 꾸미거든요. 오늘 머리도 뭔가 따로 드라이한 거 아니, 아닌데 왜 이렇게 괜찮지? 일단 청계천 쭉 돌다가 집에 가려고 합니다. 원래 일하려고 노트북 챙겨왔는데 아니야, 오늘은 약간 밖에서는 좀 걸어야 돼. 무사히 집에 왔고요. 지금 열 시 오십일 분인데 일곱 시에 일이 하나 더 들어와서 일을 해야 됩니다. 내일까지 해야 되는데 제가 내일은 병원에 가야 돼서 하기 전에 노트북 파우치를 하나 샀어요. 내돈내산. 번지르르한 노트북 파우치인데 왜 작지? 왜 이렇게 작지? 아, 십육 인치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서 약간 밖에 들고 다니는 가벼운 노트북 같은 거를 하나 살까 고민 중이에요. 음, 여기 이렇게 크로스로 멜 수 있게 긴 끈도 있고. 오, 작아 보이는데 들어가네? 근데 딱 노트북만 들어가. 앞부분에 지퍼 같은 게 있어가지고 여기 안에 마우스 같은 거랑 에스에스디 넣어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새로운 거를 한번 사봤습니다. 짠! 오늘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어요. 어제 술 개처먹고 노래방까지 갔다가 벚꽃 구경 갑니다. 가족들이랑. 음, 너무 눈이 부셔서 선글라스 장착. 너무 예쁘다.
더블 가자 더블. 아씨.
오랜만에 민정이를 만났어요. 완전 오랜만이야. <laughs> 뭐. 아니, 크리에이터 콤보로 샀어?
따라라. 아니.
야, 케이스 껴라. 나처럼 이렇게 갈린다.
이거 뭐야?
오늘 큰일 하고 오신 희영씨.
그니까.
어,
어, 뭐야?
야, 뭐야?
대박.
야, 뭐야? 그럼 난 어떡해?
뭐야? 영국 갈 때 가자. 그 램프야.
헐. 가방 이렇게 다 지금 내팽개쳐놨어. 엄마가 장조림밥이 있다고 하는데 십 분 안에 먹어야 돼가지고 밥은 편하게 먹고 싶어서 이거 먹고 티켓팅을 합니다. 육 회나 하는데 첫 주는 오늘, 둘째 주는 내일 해가지고 오늘은 티켓팅을 해야 돼요. 아, 너무 힘들어. 빨리 빨리 빨리. 그리고 잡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제발 좋은 자리, 제발 제발. 오, 들어왔어. 성공!